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기온이 많이 떨어졌지요. 에, 갑자기 이렇게 기온이 떨어지는 걸 보니까 이제 가을이 가고 겨울이 성큼성큼 다가오는 느낌입니다. 아, 날씨는 차가워져도 오늘 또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우리에게 따뜻한 은혜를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찬양받으신 하나님께서 오늘 또 우리 중에 함께 하셔서 따뜻한 은혜를 주실 줄 믿고 박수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에, 그동안의 절기 관계로 두 차례 쉬었던 마태복음 강해를 시작합니다. 오늘이 백열다섯 번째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후에 마지막 한 주간을 보내시던 중에 유월절 이틀 전이었던 그때 베다니의 한 가정에서 있었던 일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베다니의 그 가정은 육 절 말씀과 같이 나병 환자 시몬의 집이었습니다. 이 나병 환자 시몬은 요한복음 십일 장 일 절 이 절의 말씀을 보니까 마리아와 마르다의 오라비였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일 절 사십사 절의 말씀을 보니까 죽었었는데 죽은 지 나흘이나 되었지만 예수님께서 그를 무덤에서 살려주신 나사로입니다. 자, 이런 관계 때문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가실 때면 예루살렘에서 한 이 킬로미터밖에 안 되는 이 베다니에 있는 이 집을 언제나 부담 없이 편하게 출입을 하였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렇게 언제든지 편하게 출입할 수 있는 이 집, 그래서 이 집은 복받은 집이었고 그 집에 사는 가족들 역시 복받은 가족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집들도 이런 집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편하게 출입하는 집이 돼야 된다는 거지요. 여러분, 우리 교역자들이 언제든지 편하게 찾아가서 쉴 수 있는 공간, 목이 마를 때 들어가서 물이라도 달래서 마실 수 있는 집, 시장할 때 가서 있는 밥이라도 김치해서 먹고 우리 구역 식구들이 이렇게 언제든지 모여서 예배드릴 수 있는 그런 집이 바로 복된 집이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집이 그런 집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그 집에 들어가 계셨을 때 칠 절에 보니까 그 마리아가 매우 귀한 한 옥합을 가지고 나왔다 그랬습니다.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 이것을 마가복음 십사 장 삼 절에서는 뭐라고 말하냐면요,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이라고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여러분, 여기 나드 한 옥합이란 당시 히말라야 산맥이나 인도 산지에서 자생하는 아주 향이 좋은 다년생 식물의 뿌리 그리고 줄기에서 채취한 최고급 향유를 말합니다. 여러분, 향수 좋아하는 사람들 많이 있지요. 샤넬과 같은 그 향수가 아마 이 당시에 나드 한 옥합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이 귀한 나드 한 옥합의 가격이 어느 정도였느냐에 대해서 마가복음 십사 장 오 절의 말씀을 보니까 삼백 데나리온 이상 된다라고 말합니다. 이게 삼백 데나리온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데나리온이 남자 한 사람이 하루에 일해서 받을 수 있는 품삯입니다. 근데 이게 삼백 데나리온이니까 바로 휴일 빼고 일 년 노동자 연봉에 해당되는 바로 금액이지요. 여러분, 대단하지요. 아마 아무리 적게 잡아도 한 사천만 원, 삼천만 원 아마 이 사이에 들어가는 아마 금액이었을 겁니다. 근데 이 마리아가 어떻게 이렇게 값비싼 귀한 향유를 가지고 있었을까? 아마 마리아는 남보다도 부지런하게 일을 하면서 모은 결혼 밑천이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 귀한 것을 마리아가 예수님 자기 집에 오셨을 때 한꺼번에 다 부어서 드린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자기 거 아까운 줄 모르는 사람이 없잖아요. 근데 이 마리아가 자기가 가진 거 있는 것 중에서도 가장 귀한 이 향유 한 옥합을 예수님께 한꺼번에 부어드린 이유는 오빠를 살려주신 예수님의 은혜에 대해서 감사했기 때문에 그러지요. 우리 오빠를 살려준 예수님, 이런 은혜에 대해서 고마운 마음을 예수님에게 그렇게 표현한 거예요. 또 한 가지, 우리 오빠 죽었었는데 살려주신 것처럼 나도 죽을지라도 예수님이 살려주실 것을 믿는 부활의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할렐루야. 이것을 보면은 마리아는 은혜에 감사할 줄 아는 여인이었고 참 믿음도 좋은 사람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오늘 팔 절과 구 절의 말씀을 보면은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마리아가 그렇게 하는 것을 제자들이 보고 뭐하여 그래서요? 분개하는 거예요. 분개했다는 것은 화내는 거예요. 아니, 자기는 안 하면서 남이 하는 그런 헌신을 보고 화가 일어난 거예요. 그러면서 꾸짖는 거예요. 뭐라고 꾸짖는가? 구절 보세요. 아니, 이것을 비싼 가격, 다시 말하면은 노동자 일 년 연봉이라 되는 그 귀한 이 값에 팔아서 그 돈 가난한 사람들에게 구제하면 좋았을 텐데 왜 이렇게 허비하느냐 하면서 오히려 꾸짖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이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게 화낼 일인가요? 자기는 못하면서 남이 하는 헌신을 보면서 화를 내는 거예요. 아니, 구제하고 싶으면 자기 거 가지고 구제할 일이지 남이 하는 것을 보면서 왜 그것을 구제하는 데 쓰지 않는다고 꾸짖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잘못이지요. 그러면 이런 말을 누가 했는가? 누가 했느냐가 중요합니다. 오늘 팔 절의 말씀을 보니까 여러분, 누가 했냐면은 누가 보고 분개하였다 그래서요? 제자들이에요. 제자. 아니, 예수님을 믿는 제자들이 마리아가 예수님에게 그렇게 하는 걸 보고 분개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제자들이라고 여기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러분, 요한복음 십이 장 사 절 오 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입니다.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누가 말하되 그래서요? 가룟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해서 삼백 데나리온이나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주지 않고 이렇게 허비하느냐 이런 거예요. 아까는 제자들이라고 했는데 그 말을 한 장본인은 가룟 유다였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가룟 유다가 투덜투덜 하니까 거기 있는 제자들도 같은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꾸짖었다 하는 것을 우리는 여기서 정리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 말을 한 이 가룟 유다가 어떤 사람인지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여러분, 가룟 유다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한 사람이지요. 근데 열두 명의 제자 중에서도, 제자 중에서도 예수님이 가장 신뢰했고 사랑했던 제자가 가룟 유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그 공동체, 그 열두 명 제자들과 예수님이 그리고 거기 다른 가족들까지 해서 함께 운영하는 그 공동체의 여러분 재무, 돈궤를 바로 이 가룟 유다에게 맡긴 거지.
여러분, 이 돈을 아무나 맡기지 않잖아요. 신뢰할 만한 사람. 그런 사람에게 여러분 재물을 맡기잖아요. 우리가 두세 사람 모이는 친목계에서도 회비 관리를 아무한테나 안 맡기지. 아, 저 사람에게 맡길까? 눈 깜짝하면서 그 사람 분명치 못해. 돈에 대해서 분명치 못한 사람이야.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러면서 신뢰할 만한 사람에게 여러분 이렇게 재정을 맡기는 것처럼 예수님께서도 가룟 유다를 그만큼 신뢰했고 사랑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가룟 유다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제 다음 시간에 살펴볼 십사 절 십육 절에 보면은 이 사람이 은 삼십을 받고 예수님을 원수들에게 넘겨주는, 요새 말로 하면은 인신매매를 하는 거예요. 와, 참 이걸 보면서 여러분 어떤 생각을 드세요? 여러분, 예수님께 대하는 마리아와 예수님께 대하는 이 유다의 모습을 한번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리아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가장 귀한 것, 다시 말하면은 일 년 연봉이나 되는 그 귀한 것을 예수님을 위해서 한꺼번에 부어드리는데, 제자라는 이 유다는 원수들에게 은 삼십을 받고 자기 스승을 팔아먹는 거예요. 사랑을 원수로 갚는 겁니다. 은혜를 배신으로 갚은 거예요. 처음에는 잘 한 척 하다가 나중에는 배신 때린 거예요. 여러분, 이런 것을 우리가 보면서 아, 그러면은 오늘 이 시대에 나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될 것인가, 이걸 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기를 성찰할 줄 알아야 돼요. 어떤 관계든 여러분 처음에도 잘하고 나중에도 잘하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만남도 좋고 과정도 좋게 지나고 끝맺음도 좋은 이런 관계가 돼야 되지 않겠어요? 이보다 더 나은 사람이 되려면은 처음에도 잘하고 나중에는 더 잘하는 사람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마리아처럼 받은 은혜를 은혜로 아는 사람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을 받고도 배신하는 유다가 아니라 누가 알아주든 말든 끝까지 내가 받은 은혜를 잊지 않고 가장 귀한 것으로 고마움을 실천할 줄 아는 마리아 같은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할 수 있는 은혜와 믿음을 주실 우리 하나님께 박수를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예수님께서 유다의 그런 모습을 보고 무슨 말씀을 하셨는지 십 절 말씀을 여러분 보시기 바랍니다. 십 절의 말씀을 보니까 자, 이렇게 말씀하시죠. 마리아는 내게 좋은 일을 했다. 근데 너희는 어찌하여 마리아를 괴롭히느냐. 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니, 마리아가 한 것은 내게 좋은 일 한 거야. 근데 너희는 왜 그렇게 좋은 일 한 마리아를 이렇게 책망하고 꾸짖으면서 괴롭게 하느냐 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유의해야 될 부분이 있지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유다만 꾸짖은 게 아니에요. 너희가 이랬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말을 꺼낸 사람은 가룟 유다인데 책망은 너희가 그런 거예요. 제자들 다를 두고 지금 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여자 마리아를 괴롭힌 사람들은 가룟 유다만 아니라 거기 있는 제자들도 다 그런 거예요. 여러분, 이걸 보면서 우리는 뭘 깨닫게 되느냐? 예수님이 좋아하는 일도 우리는 싫을 수 있다는 거예요. 생각을 잘못해서 예수님이 보실 때 칭찬할 일을 하는 것을 우리는 왜 그런 일을 그렇게 해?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는 생각들이 다 이제 다르기 때문에 똑같은 일이라도 좋은 일을 나쁘게 생각할 수도 있고 또 나쁜 일을 좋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지요. 여러분, 그러나 이 말씀이 있고 난 이후에 다른 제자들의 마음은 바꿔집니다. 아, 우리는 여자가 한 일이 안 좋은 일인 줄 알았는데, 아, 주님께서 좋다고 말씀하시는 좋은 일이었구나 생각을 하고 생각을 바꿉니다. 근데 가룟 유다는 예수님께서 좋은 일이라고 한 일임에도 불구하고 그 의사표시를 예수님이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예수님을 해칠 생각을 하다가 결국은 은 삼십에 예수님을 팔아먹고 그것 때문에 돈 써보지도 못하고 자결하고 죽고 맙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느냐? 생각은 우리가 잘못할 수 있어요. 그러나 어떤 방법으로든지 예수님께서 좋아하는 것을 알게 되면 나도 좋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신앙이잖아요. 내가 싫어했어. 근데 주님이 좋아하셔. 그래도 나는 싫어. 이러는 건 신앙이 아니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언제나 내 생각을 할 수 있으나 내 생각과 주님의 뜻이 맞지 않으면 내 생각을 내려놓고 주님의 생각대로 우리가 하려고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신앙생활입니다. 그렇게 하기가 쉽지 않은 일일수록 그렇게 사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함께 하시고 그를 도우셔서 영광을 받으심을 믿으시기를 소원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예수님께서 싫어하는 일은 나도 싫어하고 예수님께서 좋아하시는 일은 나도 좋아해야 되겠다. 그죠? 이게 이제 신앙입니다. 이게 신앙이지. 에이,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셔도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해. 여러분, 이건 아니지요. 그죠? 우리의 예수님 믿는 신앙은 예수님의 뜻이 확인되면 내 생각이 다를지라도 내 생각 내려놓고 주님의 뜻을 받아들이는 이게 신앙이지요. 그런 면에서 처음에는 열두 제자들이 마리아가 하는 일을 보고 똑같은 마음을 가졌다가 나중에 예수님께서 내가 좋아하는 일인데 너희들 왜 그러니 하는 말 앞에 열한 제자는 자기 생각을 바꾸어서 예수님이 좋아하시는 쪽으로 생각을 하고 말을 하고 행동하는데 가룟 유다는 그러지 않아다가 가룟 유다가 망했던 거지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십삼 절 말씀인데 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이제 말씀하십니다. 자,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한번 마지막 줄 읽어볼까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할렐루야. 오늘 이 말씀은 복음이 전해질 때마다 이 여자가 행한 이 일도 전해지도록 하라, 알려라. 그리고 너희들도 그것을 기억하고 그 여인처럼 행하라고 말씀을 하신 겁니다. 여러분, 마리아는 왜 그날 예수님에게 자기가 가지고 있는 가장 귀한 것을 다 쏟아 부으면서 그렇게 헌신할 수 있었는가? 예수님은 우리 평소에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하셨죠. 내가 곧 죽는다. 내가 원수들에게 붙들려 갈 것이다. 수모당할 것이다. 그리고 십자가에 죽을 것이다. 그러나 죽어도 다시 살 것이다. 이 말씀을 한 서너 차례 이렇게 하십니다. 이 말을 마리아가 들은 거예요. 그리고 그대로 믿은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자기 집에 오셨을 때 오늘 이번 심방이 예수님의 마지막 심방이다. 이틀 지나면 예수님 돌아가신다는 것을 안 거예요. 그래서 오늘 안 하면 못한다. 그래서 미루지 아니하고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것 중에 가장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깨뜨려서 예수님에게 부어드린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마리아의 그 모습을 귀하게 여기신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이 일을 다른 사람에게도 알려라. 그리고 이, 이 소식을 듣는 사람마다 마리아처럼 그렇게 행하도록 하라고 말씀하신 거지요. 여러분, 교회 교회마다 이런 분들이 참 많습니다. 우리 교회도 이렇게 마리아처럼 자기가 가진 귀한 것을 주의 사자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쏟아놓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물질로 그렇게 헌신한 사람들 때문에 교회가 운영이 되는 거예요. 몸 바치고 시간 바치고 재능 바쳐서 그렇게 마리아처럼 헌신하는 그런 사람들 때문에 교회가 교회의 기능을 제대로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십칠 년 동안 우리 교회 식구로서 칠 년 선교사로 사역을 하고 이십 년 동안에 우리 교회 담임 목사로 목회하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무탈하게 여기까지 이르게 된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요. 두 번째로는 마리아처럼 주님에게 헌신하듯 저를 주의 사자로 알고 그렇게 헌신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 여러분의 사랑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런 사랑을 받을 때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최선을 다해야 되겠다. 저는 나름대로 성실하게 목회하려고 애써왔습니다. 여러분들이 직분을 받을 때에는 직분을 받도록 기도해왔고, 여러분이 직분을 받을 수 있도록 교육을 해왔고, 직분을 받을 때에는 안수집사님들, 장로님들 안수하여 직분을 세웠고, 우리 권사님들, 집사님들 강단에서 선포하고 기도하여 권사로 집사로 세웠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애견사가 있을 때에는 두서없이 찾아가서 함께 울고 함께 웃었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상이 있을 때에는 장례식장에 찾아가서 함께 울며 함께 장례를 치렀습니다. 여러분이나 여러분의 가족이 질병으로 고생할 때는 누워있는 가정에 입원한 병원에 찾아가서 손잡고 병 낫기를 기도했습니다. 그러다가 저도 쓰러져서 암 수술을 받을 때도 있었고, 설교하고 예배 마무리하다가 쓰러져서 이 자리에서 삼 층천에 올라가는 경험도 하였습니다마는, 하나님께 그때 저를 맞이하면서 아직 때가 안 됐으니 때를 채우고 오라 등을 밀어서 제가 지금까지 이 자리에 서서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때 한번 제가 죽음을 경험한 이후에는 아, 사람이 이렇게 왔다가 가는구나.
언제든지 갈 수 있구나 생각하고 저는 설교를 할 때마다 매번 오늘이 마지막 설교라 이렇게 생각하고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서 최선을 다해서 전하고 있습니다. 부족한 제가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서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요, 마리아처럼 헌신하고 응원해 주신 여러분의 사랑 때문이었음에 여러분 감사를 드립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의 기도와 사랑 그리고 저의 섬김도 여기까지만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다가 저나 여러분이나 주님 앞에 서는 날 우리 주님께 네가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라는 칭찬을 받으면서 너는 내 즐거움에 참여할 자다 라는 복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다음으로 우리가 이제 붙잡아야 될 말씀이 있습니다. 십일 절 십이 절인데요. 자, 이 말씀은 이제 마리아가 예수님께 향유 한 옥합을 부어드리는 것을 유다가 보고 이렇게 말하지요. 아, 그 귀한 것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구제할 일이지 왜 그렇게 허비하느냐 라는 말을 들으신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가만히 종합해 보면은 세 가지 메시지를 줍니다. 첫째가 뭐냐? 구제를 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오늘 여러분 이 말씀을 부정적으로 보면은 예수님은 구제를 하지 말라고 하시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아니에요. 구제도 해야 된다. 그런데 우선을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를 알고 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선순위. 여러분, 우리는 시간이 한정된 시간을 안고 살잖아요. 근데 몸은 하나잖아요. 해야 될 일은 많을 때 다 어차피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먼저 해야 될 일과 나중에 해야 될 일을 잘 알아서 하지 않으면 그 제한된 시간에 한 몸으로 다 할 수 없으니까 어떨 때는 먼저 해야 될 중요한 일을 하지 못하고 나중에 해도 별 상관없는 일에 매여가지고 일을 그르칠 때가 있는 거지요. 그래서 오늘 여기 이 말씀을 주는 이유는 구제도 중요하다. 그러나 구제보다 더 급한 일이 있을 때는 그것부터 해야지 구제하려다가 더 중요한 거를 못하면 안 되지 않느냐라는 것입니다. 마리아가 한 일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내가 십자가에 죽을 것을 알고 내 말을 믿고 오늘 아니면 다시 헌신할 기회가 없는 줄 알아서 나의 장래를 위해서 그렇게 한 일이니 예수, 마리아가 한 일은 잘한 일이다 라고 말씀을 한 겁니다. 그러니 내일 일을 생각하느라 오늘 해야 할 일을 그르치지 않도록 살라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기를 소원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내일 일을 생각하느라 오늘 해야 할 일을 그르치지 않도록 하라.
그죠? 오늘 해야 될 일에 그냥 이렇게 에, 열심히 하고 집중해야지, 내일 해도 될 일을 오늘 생각하다가 오늘 해야 될 일을 그르치면은 그 사람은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없는 거지요. 여러분, 무슨 일을 하든지 먼저 해야 할 일과 나중에 해도 되는 일을 잘 구분해서 행동할 줄 아는 지혜가 지혜 중에 지혜인 줄로 믿으시기를 소원합니다. 이렇게 우선순위를 잘 알고 우선순위에 따라 살면 삶이 꼬이지 않습니다. 잘 풀립니다. 그런 사람이 형통한 복을 받고 그런 사람이 하나님께 복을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선순위가 무엇인지를 잘 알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일을 가장 우선해서 사시다가 여러분의 영육간에 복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